돌고 돌아 힐링시즌
열심히 밟고 계십니다.
바이크 돌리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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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돌리고
유. 돌리고 돌리고. 이야.
해가 정면으로 나한테 떠있네. 우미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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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빙빙 도네요. 돌아 돌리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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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돌리고.
<laughs>
우미 우미 무성기 무성기.
저기 봐봐요. 저기 엄청 많이들 가고 오고 하고 있습니다.
엄청 많네. 엄청 많네. 엄청 많어.
여기는 바다에는 오리들이 떠 있어요. 오리들이. 좋습니까?
어휴,
좋아요? 여보?
탄다 타.
언니! <laughs> 좋아요! 형부! 좋아요?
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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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
오빠! 좋아요?
음.
<laughs> 좋아요! 좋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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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좋아.
너무 좋아서 어쩔 줄 몰라요. 좋아서.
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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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
어메메메, 어메미. 어메미, 벌컹덜, 벌컹덜컹, 벌컹덜컹.
배도 보이고요. 아, 음, 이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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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야.
거기다가 돌사람 피면 못 들어간다.
저기 다 몰려 있어요. 저렇게 몰려 있어요. 앞에가.
많네요.
아, 맞네요.
자동차가 많네요. 전동차가 많네요.
맞네요. 맞네요.
아이고, 꿈에 보이, 꿈에 이게 꺼지겠다. 꿈 꺼지겠다.
<laughs>
아이고. 십일 번, 십일 번. 세븐, seven, seven, seven.